여기 보면은 F inverse 7이 2네. 그럼 F를 갖다 붙이면 F2가 이렇게 되지.
네.
근데 F2는 여기다 2 집어넣지. 4 더하기 K가 되지.
네.
K가 뭐 나오냐, 임치야?
네.
7이니까 K가 뭐나 3이 나오네.
3.
K가 3이면 FK를 물어봤네. 저기 3 넣어야겠네. 그지? 3 넣으면 6 더하기 3이네. F3을 물어본 거기 때문에 2 곱하기 3 더하기 3, 9가 답이다. 이런 느낌이네요.
네.
일단 점근선을 그려볼게요. 근데 점근선을 그리는데 x는 뭐죠? X는 4가 되죠.
네.
Y는 뭐죠? 4가 되네. 근데 그림의 모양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최대값이 1부터 3인데 여기에 뭐 대충 1이 있고 여기 3이 있거든.
네.
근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되면은 뭐 여기 1하고 3 여기서 지금 나오는데 1하고 3 여기서 안 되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야만 되죠. 대충.
네.
3이 어딘지 모르는데 어쨌든 근데 그러면 1 넣었을 때 최대값이 되네요.
네.
그럼 1을 넣어볼게요. 1 넣으면 어떻게 되죠? 1 빼기 4 마 3, 4 빼기 k, 얘가 2였던 거네.
네.
마 6, k가 10이네.
네.
좋아. 그러면 k에다 10 넣어. 그리고 뭐야? 끝났잖아.
오.
끝났네? <laughs> 맞나 이거?
오.
맞냐? 이렇게 쉬워, 씨.
그렇군요.
자, 이것도 한번 생각해보자. x-1, 5, 마 5 이렇게 1 더하면 마사 x 6. Q가 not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네.
네.
그럼 Q가 받은 거거든, 지금.
네.
not P한테 받은 거지.
네.
그러면은 Q가 더 커야 되는데.
네.
Not P. 요거만 좀 생각해 볼게요. 요거는 x-a, x 더하기 2a에다가 요거 부등호가 바뀌지.
네.
그러니까 요게 Q한테 포함돼야 되지. 받은 놈이 무조건 큰 거야. 자, 근데 Q는 뭐 문자가 없으니까 그려놓을게. 잠깐만. 마사부터 6. 이거 하나 더 해야 되는구나. 하나만 더 하면 되지.
자, 그런데 지금 A가 뭔지 모른단 말이야.
네.
A가 뭔지, A가 양수일 때 한번 생각해 볼게.
네.
A가 양수면 여기 마이너스 2A, 여기 A 뭐 이런 식인 거지.
네.
요 안에 Q가 포함을 해야 되니까 not P를, 요게 not P인 거지.
네.
자, 이 상황이면은 요거 만족해야 되고 요것도 만족해야 돼요.
네.
그러면은 요거는 마이너스 1을 이거 넘기고 넘겨야겠네. 2a가 4, a가 2보다 작거나 6보다 둘 다 만족해야 되면 얘가 생각해야 되지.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돼가지고 a가 지금 양수일 때 a가 음수면은 뭐야? 음수면 여기 마이너스 2a가 가고 여기가 a가 오겠네.
네.
어쨌든 이런 식이 돼야 되죠. 둘 다 등호가 있으니까요.
네.
그럼 a는 마사. 여기는 a가 마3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오네.
네.
양변 마이너스 2로 나눠서. 그러면 a가 마3보다 크거나 같고 2번, 그러니까 얘하고 얘가 최대 최소지. 최대 최소. 더하니까 마이너스 1이에요. 마3 더하기 2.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잠시만. 좀 이상하다 좀 이거. 지금 20 이하의 자연수가 있거든.
네.
얘가 거짓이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되지. 어떤 x에 대하여 여기 x, x제곱 더하기 1 얘가 a의 원소이다. 이런 식으로 가볼게. 아이씨. <laughs> 그러면 지금 어떤 거는 근데 x가 뭔지는 모르는데 x가 1이라고 생각할게. X가 1이면 1, 2가 되지. 얘가 a의 원소. 2 넣으면 2, 5가 되지. 4 더하기 1이니까 a의 원소. 3 넣으면 3, 9 더하기 1이니까 10, a의 원소. 잠깐만요.
네, 이거 부분집합 표시 아니에요?
아, 잠깐만. 부분집합을 해야 되겠다. <laughs> 아씨, 부분집합이라고 해야지, 당연히. 여기가 집합인데, 미안.
네.
잠깐만. 3하고 3의 제곱 더하기 10이지. 그 다음에 4 넣으면 어떻게 되지? 4 넣으면 4하고 뭐가 되지?
7.
그렇지, 17이지. 5는 넘어가 버리지.
네.
20 이하의 자연수라고 지금 생각을 했어요. 오케이?
네.
자, 근데 일단 얘는 탈락이지. 왜냐하면 a가 1이 원소가 아니라 그랬으니까.
네.
일단 이건 탈락해. 그러면 이제 요거 세 개, 아니다. 요거 세 개를 뭔가 생각을 해봐야겠네.
네.
문제가 지금 근데 이 문제를 좀 풀면서 할게 대충. 잠깐만. 지금 문제를 읽어보면 P하고 Q는 필요충분 조건이다. 그러니까 P랑 Q랑 같은 거야 지금.
네.
근데 뭐 이렇게 대충 그려놓을게. 근데 이게 같은 거야 지금.
네.
근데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2분의 1x가 A 원소라 그랬거든.
네.
그럼 A의 이제 요거부터 먼저 생각할게. 2하고 5가 될 때.
네.
요때, 요때, 요때 세 개만 하면 되거든.
네.
근데 지금 A의 원소가 2가 있는데 2분의 1x가 2라면 A는 뭐, x는 뭐가 되지? 4가 되지.
네.
그러니까 또 2분의 1x가 5도 있는데 x는 뭐가 되지? 10 되지. 그러니까 이 P는 있잖아. A의 원소가 있으면 그거를 두 배 한 게 P의 원소가 되게 돼 있어. 그러니까 A가 2하고 5가 있으면 P는 4하고 10이 있는 거야. 무조건.
네.
그리고 근데 이제 Q 입장에서는 지금 A의 원소이면서 20 이하의 짝수야. 그럼 Q는 뭐가 되는데? 2가 되지. 원소이면서 짝수 2가 있잖아.
네.
여기가 있지. 근데 얘가 같으라 그랬거든. 그러면은 여기는 지금 4하고 10이 플러스가 돼야 여기는 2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오케이? 근데 P에 2가 무조건 있어야 돼. 같으니까 지금.
네.
근데 P에 2가 있다는 거는 X가 2란 얘기거든.
네. 네.
그러니까 A에 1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상황은 안 돼.
네.
A가 1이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적어놨거든.
네.
자, 그럼 얘는 일단 탈락. 그 다음에 3하고 10으로 생각을 해볼게.
네.
3하고 10 있으면 두 배니까 6하고 20 되지.
네.
여기 Q에는 짝수이면서 10 있지.
네.
그러면은 여기 10이 여기도 있어야 되지.
네.
6하고 20이 여기도 있어야 된다고.
네.
그럼 여기 10이 있다는 건 A에 뭐가 있다는 거야? 5가 있는 거지. 두 배 돼서 얘가 돼야 되니까.
네.
그리고 여기 6하고 20이 있다는 거는 A에도 뭐가 있어야 돼? 6하고 20이 있어야지.
네.
그럼 여기 생겼는데, 지금 뭐 20에 2 곱한 거 40은 있으면 안 되고, 10도 있고 20도 있고, 그런데 6에 여기 12가 여기 있어야 되네. 그럼 여기 또 12가 있어야지. 같으니까. 그러면은 자동으로 얘도 여기 있어야 돼.
네.
오케이?
네.
그래서 결론은 더 이상은 안 돼. 요거는 뭐 위반되는 거 없어요.
네.
잠깐만. 그러면 10, 20, 뭐야 이거? 누가 문 열어놓고 갔어? 자, A는 뭐 지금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더 이상 많이 있으면 안 돼.
네.
그러면 요게 20, 40, 56. 일단 답은 나왔어. 56이라고. 그러면은 요것도 한번 해보긴 해봐야 되거든.
네.
일단 문제를 바꿀 수 있으니까 선생님이 그래도 같이 한번 연습 삼아서 좀 해보자.
네.
A에는 4하고 17이 있는 거지.
네.
두 배 하면 8하고 34가 있어야 되고 여기는 4가 있어야지.
네. 네.
그럼 여기가 8하고 34가 있고 여기는 4가 있어야지.
네.
그러면 여기에 지금 8이 있어야 되고 34는 뭐 너무 크니까 얘네 다 빼야 되는구나. 그지? 처음부터 빼야 되는구나. 그러면 여기 8 있으면 여기 8 있어야 되고 4가 있다는 건 여기 뭐가 있어야 돼? 2가 있어야 되지. 그 다음에 여기 2가 있다는 거 4가 되고 그러면은 여기가 2가 있는 거네. 왜냐하면 짝수니까.
네.
그러면은 여기 있으면 여기도 또 2가 있어야 되네.
네.
여기 있으면 안 된다니까. 여기 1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안 돼. 그러니까 답이 아까 계산한 56이 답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 좀 쉬운 건 좀 계산 없는 거 나왔다. 너무 반갑다. <laughs> A교비. A교비가 뭐 있냐 근데?
5.
5하고 또
없어요.
없어?
네.
뭐야? 14야?
네.
좋아. 이런 거 좀 나와야지. 그 다음에 G의 F9. F9는 뭔데? 12네? 12, 140, 얘가 12니까 G에 12가 돼.
네.
그럼 여기다 이제 12를 넣어야지.
네.
여기다가 12를 넣으면 12의 제곱이니까 144 더하기 1이니까 145가 답이었던 거고요.
네.
전체 집합은 이거 헷갈린데 이거. 전체 집합은 15의 자연수. 뭐 그렇대. 그 다음에 P가 15 이하의 소수네. 소수가 2, 3, 5, 7, 11, 13 이렇게 돼버리거든. 6개가 있네, P는.
그리고 여기 지금 x 빼기 p, 어? 11이 소수인데? 그치?
네.
그럼 여기 1 곱하기 11 밖에는 없는데요? 당연히 x에서 뺀 거보다 x에서 뭐 더한 게 더 크겠지.
네.
그러니까 얘가 11이 돼야 되고 얘가 11이 돼야 되고 얘가 1이 되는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네.
일단 x, p 이렇게 그려놓을게. X 빼기 p 한 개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거든.
네.
그러면 여기 한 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x랑 p의 여집합이랑 합집합에 11개가 있다면 전체 15개거든. 요거는 근데 좀 알지? 이렇게 요거 뺀 p 빼기 x 요거 뺀 여기에 지금 11개가 들어갔다는 얘기거든.
네. 네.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된 거야? 여기에 4개가 들어가야 되지. 총 15개에서 4개가 들어가야지.
음, 음,
얘가 p 빼기 x의 여집합이야.
네.
P 빼기 x는 4개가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지. 얘가 11개였으니까.
네.
근데 여기 4개 들어가면 p가 6개니까 여기 2개 들어가야 돼.
네.
나머지 7개, 뭐 나머지는 여기 어디 15개 들어가면 되겠지 뭐.
네.
근데 지금 그렇다면은 지금 요 6개, 여기 6개는 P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가는 거야. 오케이?
네.
그리고 여기 한 개는, 한 개가 들어가는 거는 여기 소수가 아니라 다른 합성수지.
네.
얘는 1도 되니까 잠깐만, 뭐 있어? 1, 4, 6, 8, 9, 10, 9개 나와야 되는데 12, 14, 15 이렇게 되는 건가?
네.
그치?
네.
요거 뺀 나머지가 여기서 하나 들어가는 거지.
음.
자, 그 다음에 x의 곱이라 그랬는데 결국은 x에는 3개가 있는, 여기 개수야, 개수. 3개, 2개, 4개. 근데 곱이 그러면 x는 몇 개야 총?
세 개지. 한 개, 두 개니까.
네.
근데 요 세 개에서 하나는 여기서 가져오고 두 개는 여기 빨간 거에서 가져와야 된다는 얘기야.
네.
그런데 그걸 이 세 개를 곱했을 때 약수의 개수가 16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
네.
근데 약수의 개수가 16이 되려면 예를 들자면 뭐 예를 들어서 곱한 게 A의 뭐 7제곱 더 A, B는 소인수라고 생각하면 돼.
네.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어.
네.
그러면 약수의 개수가 여기다 1 더한 거 8, 여기다 1 더한 거 2 이런 식이 가능하지.
네.
근데 이렇게 만들기는 불가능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여기 2의 세제곱이 거듭제곱 중에서 가장 커요. 8이.
네.
아니 근데 8에다가 어떤 소수를 더해서 7제곱을 만드는 건 불가능하지. A, B는 소인수야. 소인수, 소수.
네.
그러니까 이런 건 불가능할 거라고.
네.
그러면 이제 어떤 게 상상이 되지? A 세제곱, 뭐 B의 세제곱 이런 것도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
네.
왜냐하면은 얘도 여기다 1 더한 거 4, 여기다 1 더한 거 4, 16개가 가능은 해. 약수의 개수가. A, B는 소인수야. 근데 A의 세제곱이 되려면은 지금 얘가 소수는 아니지. 벌써 세제곱 했으니까. 근데 가능성이 있는 게 8밖에 없지.
네.
2의 세제곱.
네.
그리고 B의 세제곱을, 근데 그럼 여기 두 개가 소수잖아, 지금.
네.
이게 소수란 말이야.
네.
여기 두 개에서 갖고 오는 거.
네.
아니, 소수를 두 개 곱해서 어떻게 세제곱이 돼?
네.
말이 안 되지.
네.
그러니까 이것도 불가능이야. 자, 그러면 이런 건 가능해. 이제 뭐냐면 A의 세제곱 하고 B 곱하기 C 이런 건 가능해요.
네.
왜 이런 형태가 왜냐면 여기다가 1 더하면 4, 여기다 1 더하면 2, 2 이런 식으로 16개가 가능하지.
네.
자, 요런 수는 왜 그러냐면은 BC가 소인수였기 때문에, 소수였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여기서 갖고 오면, 그러니까 A 세제곱이 무조건 2의 세제곱이면, 2의 세제곱이면 얘를 생각하면 되지.
네.
근데 B하고 C가 2가 있으면 안 되지. 여기가 2가 있으니까. 결국은 얘는 2의 세제곱으로 3의 세제곱은 27인데 여기 있지도 않아.
네.
그건 불가능이고 2의 세제곱만 생각하면은, 그럼 이 BC는 여기서 6개 중에서 2를 뺀 거 빼고 나머지 5개 중에서 2개 뽑아버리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요런 상황은, 그러니까 뭐야 이거 5개 중에서 2개 뽑으면 되네. 10개가 일단 나오겠네. 오케이.
네.
자, 근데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또 어떤 것도 여기에 만약에 여기에 2가 들어간다고 치면 여기가 이게 12가 있어 또.
네.
약간 약수 많은 거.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10이라는 건 2의 제곱 곱하기 3이거든.
네.
근데 여기다 2를 곱하면 아까 그런 형태가 나온다고. 그러니까 여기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2여야 되는 거야.
네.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네. 그럼 여기 2 곱하니까 2의 세제곱 곱하기 3에다가 여기서 하나 2를 뽑은 거야. 그럼 나머지 하나는 2, 3 빼고 뽑아야 되거든.
네.
그러니까 4개에서 하나만 뽑으면 된다고.
네.
그래서 여기서 요 뽑는 요게 4개에서 하나 뽑아서 그러니까 4가지지 뭐. 4개에서 하나 뽑으면 4가지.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요런 형태가 그러니까 14가지가 나오네. 그리고 또 소인수가 4개가 있다면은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여기 1, 1, 1, 1이니까 2 곱하기 2 곱하기 1 더한 거 2 곱하기 2의 4제곱이니까 결론은 가능한 거지.
네.
그러면 지금 여기 한 개는 무조건 합성수여야 되거든.
네.
그러면은 결국 소인수 소수 두 개 곱한 거가 여기서 될 수 있는 걸 찾아야 돼.
네.
그러면은 뭐 여기 보이지? 2 곱하기 3, 6이 있을 거고요. 2 곱하기 8은 안 되지.
네.
2 곱하기 5, 10도 있네요.
네.
2 곱하기 7, 14도 있네요.
네.
그 다음에 뭐 소인수 두 개 곱한 거 여기 있네. 3 곱하기 5 이런 상황인 거지.
네.
이런 상황. 그러니까 결국은 얘가 여기 들어가는 수의 한 개.
네.
그러면 만약 2하고 3이라고 쳐봐.
네.
그러면 2, 3 빼고 나머지 여기서 두 개 뽑으면 되지. 얘네가 될 수 있는 거.
네.
그러니까 이거 하나당 4C 2개가 있는 거지. 그러면 4개 곱하기 4C, 4, 6, 24가 있는 거지.
네.
요거 4개고 그거 하나당 4C가 6이니까.
네.
그러니까 여기 4개, 두 개에서 한, 두 개, 아니, 4개에서 2개 뽑는 거.
네.
6, 4, 24가 돼버리겠네요. 요 상황은. 그러면은 14, 24, 38 인가요? 잠깐만요. 맞아.
네.
그러면 이게 끝.